우리 밀양시의회에서 어, 안명구 시장님이 보궐선거로 취임하자마자 아, 의회에서 주문했던 내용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예, 정희정 의원님 질의 답변 드리겠습니다. 인구부서를 만들어서 좀 체계적으로 어, 하라는 그런 말씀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 우리 시장님이 보궐선거 돌아오시고 재임기간 안에 십만이 붕괴할 거다. 아, 의회에서 그런 질의를 하고 또 그것 때문에 어, 인구정책을 담당할 어, 기구를 만들어야 된다. 아, 그렇게 해서 어, 미래전략가를 없애고 어, 같이 미래전략가 통합을 해서 인구정책 어, 담당관을 어, 개설을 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작년에 이맘때 어, 미래전략가를 보고 미래전략가의 미래가 없다. 아, 이렇게 어, 이야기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미래전략가라면 어, 미래에 대한 어, 밀양의 비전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전혀 없었고 오늘 또한 인구정책 담당관의 주요 업무 보고를 보고 정말 똑같은 생각이 있습니다. 밀양의 인구정책 담당관에는 인구정책이 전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에 사업을 보고한 내용들은 기존에 우리가 다 하고 있는 일들이, 기존에 있는 일들을 다 하고 있는 일, 의회에서 지금 줄기차게 지금 이야기를 했고 지금 그냥 타 부서에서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정희정 의원님 어, 질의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기존 하고 있는 일을 좀 내실 있게 하, 기본으로 하고 아, 또 새로운 또 효과가 큰 실행 가능한 그런 정책을 펼쳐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과장님 답변을 들으면은 정말 인구 정책이 없다 이렇게밖에 안 느껴집니다. 지금 유일하게 우리 박상훈 국회의원께서 어, 발의하신 공공기관 차 공공기관을 이전 지방으로 이전하자. 아, 이 내용 말고는 여기 있는 내용들은 정말 제가 보고 업무 내용 보고를 보고는 정말 한숨밖에 안 납니다. 제가 담당관님을 어, 제 방에서 차담을 나누면서 했던 이야기들이 어차피 십만은 붕괴된다. 그렇지만은 우리 밀양이 십만이 붕괴되었다고 해서 밀양마저 붕괴되는 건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십만의 지금은 무너졌지만은 앞으로 밀양이 십오만, 십만, 삼십만 우리가 갈 수 있는 인구 정책을 큰 플랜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인구정책 담당관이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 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 내용들을 보면 정말 미래에 대한 새로운 큰 계획이라든지 비전은 전혀 없는 것 없습니다. 시장님께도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단기적으로 이 계획은 어, 이렇게 보고를 드렸고, 그다음에 청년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용역 중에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에 맞게 인구 정책이라든지 그렇게 방향을 설정해 가겠습니다. 그리고 의원님께서 어, 좋은 말씀 주시면 반영해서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이나 우리 의원님들 마음이 한결같이 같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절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사업을 하도 사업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청년들이 일을 줄 때도 우리가 절박함이 없는 곳에는 투자를 하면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청년들에게 청년이 정말 밀양에 와서 일을 하고 내가 여기에서 어떤 성공을 하겠다는 그런 절박함이 없는 청년들에게 수십억을 준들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예산만 낭비할 뿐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의 이런 거는 정말 백지화 시켜도 될 백지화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라도 미래에 대한 밀양의 비전을 여기서 미래 전략가에서 인구정책 담당관이 함께 미래 전략가 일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밀양에 대한 우리가 지금은 십만이 무너졌지만 앞으로의 밀양의 성장 가능성을 위한 사업들을 발굴하고 계획을 하고 그래서 큰 플랜을 가지고 우리가 어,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합니다. 그저 정말 십만을 지키기 위해서 공무원 한 명당 주소 갖기 운동, 어, 이거 정말 이거는 삼십팔 년도에 하는 사업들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십만이 무너지고 극복하지 못하는 광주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봤을 때 우리 밀양은 앞으로, 하지만 밀양은 상당히 좋은 조건이 있습니다. 지정학적 위치를 봤을 때 어, 우리가 영남권의 딱 중심 도시에 있고 어, 앞으로 또 새로운 정부가 시작하면서 어, 우리가 또 메가시티라는 이런 사업들도 지금 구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심지에 우리 밀양이 있다고 보면은 거기에 대한 사업들을 구상을 하고 그에 대한 비전들을 가지고 어떻게 맞춰 나갈지를 우리가 기획 담당관과 또 인구정책 담당관 여기에서 우리가 머리를 맞대서 우리 밀양의 새로운 성장 가능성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그냥 청년 뭐 하겠다 뭐 하겠다 이거는 사실상 안 됩니다. 청년 창업하면 뭐 합니까? 소비할 인구가 없는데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정책보다는 오늘 업무 보고는 이렇게 하시더라도 앞으로 시장님과 우리 전 공무원 또 우리 의회도 같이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밀양이 앞으로 성장 가능한 방향으로 우리가 가야 된다. 그래서 그런 비전을 좀 장기적인 정책이라든지 물론 이런 부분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옛날에 뭐 우리 박정희 대통령 경부고속도로 날 때 전부 다 반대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경제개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라든지 이런 계획을 세워서 점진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밀양도 지금은 많이 무너지지만 앞으로 우리 밀양은 몇 년 뒤에 어떻게 어떻게 어떤 정책을 펴서 이렇게 충분히 성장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발굴하라고 인구정책 담당관이 만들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이 바에 걸맞게 그런 부분들을 정책들을 좀 준비를 해 주십사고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들도 기존 하는 업무는 지속적으로 하고 정책 개발 담당이 우리 부서에 있습니다. 아, 지리학적으로 봤을 때 마지막 남은 기회의, 기회의 땅이 에, 저와 우리 부서에서는 밀양이 마지막 남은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재개발이라든지 뭐 산학 그 공공기관이 올 수 있는 가장 최적지는 밀양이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것은 어, 전문가 용역을 통해서 정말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기회가 왔을 때 또 기회를 잡아야 되고 어, 그런 조건들이 지금적으로 방향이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밀양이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어, 지금보다는 정말 뭐 시장님과 밤을 새서라도 이런 정책들을 펼쳐야만이 앞으로 우리 밀양이 성장할 수 있다고 보고 또 그 성장을 통해서 인구는 자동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미래지향적이고 큰 계획을 세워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